이번 정류소는 백운 사거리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롯데 타임리버스 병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
박이지. 우리가 탄 버스.
그거 봤어? 문대가 이거 브이로그 이거 감성으로 올린 거?
뭐? 아, 봤어 봤어. 그 겨울 눈 맞고 막 그거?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아구 아픈데? 와. 나 부끄러워서 너 먼저 갔지.
아, 아니 뭐 너 오는 줄 알고 나 계속 말하고 있었어. 가자.
가자. 고! 아니, 정신 차리고 보니까 지금 반지를 맞추러 왔네. <laughs> 예식일이 2023년 11월. 잘 살아보자. 할 말 없어? 할 말 없냐고. 나도. 누가 남자친구랑 밥 먹는데 핸드폰 계속 만져.
엄마한테 보냈다, 엄마한테. 엄마한테 보냈다.
엄마는 어쩔 수 없지.
너무하네. 엄마 해라. 4개 가면 내릴 거야.
응. 저 소주 하나 더 주세요. 소주요, 소주. 네.
이거 뭐 끊어놓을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